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동영상을 봤, 음, 봤잖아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이제 이렇게 나누게 되면 여섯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아, 하나님, 아, 우리는 보통 뭐, 어, 자녀들이 엄마한테 뭐 요구할 때 어, 아버지 나 뭐 좀 주세요. 아버지 나 뭐 지금, 어, 학교에 갈 때 뭐 필요할 때 뭐 주세요 하고 이렇게, 어, 아버지 이름을 부르잖아요. 엄마 이름 부르든지 아버지 이름, 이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 부르는 거예요. 아버, 아버지 하고 이렇게 부르는 게 제 이 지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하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 번, 두 번째 단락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게 이제, 어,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게 뭐냐면, 어, 거룩이라는 것은 이렇게 구별된 거예요. 아까 우리 동영상에 나왔는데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어, 이렇게 구별하잖아요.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그거는 이렇게 좀 잘 관리하고 구별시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이렇게 구별을 시키고 그 나라에 그 구별, 구별된 것이 나라에 임하옵시옵소서 한 게 이거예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세 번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건 뭐 말 그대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 뜻이, 그 뜻이 하나님의 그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주시옵소서 하는 게 이게 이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거 세 번째예요. 네 번째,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데 먹을 양식이 필요하잖아요. 그 필요한 것을 이제 하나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우리 모든 것이 이제 필요합니다. 이, 이런 일용할 양식을, 어, 이게 하나님한테 아뢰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어, 필요한 것을 아까 말했잖아요. 요번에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께, 어, 이제 죄를 우리가, 어, 알게 모르게 짓잖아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인 고로, 어, 선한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요. 뭐 단지 약간 좀, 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정도지 하나님 앞에서는 선한 자가 안, 아무도 없어요. 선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거의 우리 그냥, 어, 노력할 정도지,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뭐 실제로 거짓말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떤 필요에 의해서 또 어떤 누구를, 누구를 시기하기도 하고, 누구를 또 모함하기도 하고, 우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어떤 방어적인 행동으로도 그렇게 행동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죄를, 죄를 하나님한테 이제, 어, 우리가 이렇게 용서를 구하잖아요. 그러면 그, 어, 우리한테 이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지은 죄를 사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그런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를 이제 지켜주셔요 그 소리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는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시험에 들어요. 뭐 유혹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내가 그러려고도 안 했는데 그런 어떤 음, 예의치 않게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시험에 들지, 들게 하지 마시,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해 주세요. 다만 악에서, 악한 것에서 저를 구하여 주세요. 이 소리예요. 대개는 왜냐하면 그 소리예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아멘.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고 이제 이렇게 끝을 맺어요. 어, 그래 이제 이 주기도문에 예화가 있어요. 미국에 십 대 재벌인 사람이 있는데 한 천구백오십 년도의 일이래요. 어, 그때 당시 이제 십 대 재벌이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그 이제 이사장인 거죠. 이사장이 어, 무기력증에 걸린 거예요. 아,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배짝 바짝바짝 말라갖고 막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뭐, 막 먹으려고 해도 목에 이렇게 안 넘어가는 거예요. 잠 자려고 해도 잠을 잘 수가 없는 이런 병에 걸린 거예요. 돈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아주 그 나라에서 최고로 유명하다는 의사한테 가서 이렇게 진단을 받고 막 해도 나오질 않아요. 나, 낫지가 않고 어떡하면 좋아하고 막 돈이 몇 억을 줘, 줘도 좋으니까 나 병을 좀 내 재산의 절반 이상을 다 줘도 좋으니까 나 좀 병 좀 고쳐달라고 최고 유명한, 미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의사 선생님한테 갔어요. 그랬더니 아, 당신의 병은 우리나라에서 고칠 수 없고 어, 이 정신 병인 것 같아서 융, 융이라는 사람은 이 정신 이런 의학 박사거든요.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 융한테 가보십시오 해갖고 비행기 타고 그 이제, 어, 경, 경호원들, 대통령 경호원식으로 경호원들 데리고 이제 융한테 갔더니, 어, 융이 나도 못 고치겠다. 그런데 이제, 어, 소련, 지금은 이제 소련이 없잖아요. 지금은 없는데 소련에, 어, 수도원이 있는데 그 융, 그 수도원 원장한테 가면은 이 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하고서 또 그 경호원들을 데리고, 어, 그 수, 어, 소련 수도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그 원장이 아, 당신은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하냐고 그랬더니 혹시 주기도문 아시냐고. 그래서 그거야 내가 어릴 때부터 맨날 예배 마지막이면 우리도 제일 맨 마지막에 주기도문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달달달 외우죠. 알죠? 그러면 내일 그 주기도문을 삼십 번 이 소리 내어서 읽으십시오. 그리고 오십시오. 그렇게 처방을 내린 거예요. 오늘은 이제 비행기 타고 오시냐고 너무 힘들었으니까 내일은 삼십 번만 그 주기도문을 외우십시오. 그래갖고 어, 참 희한한 처방이다 해갖고 일단 비행기 타고 멀리 왔으니까 삼십 번을 이 주기도문을 했어요. 그리고서는 또 원장한테 가서 나 삼십 번 했습니다. 그랬더니 내일은 육십 번 하십시오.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또 육십 번 하고 갔더니 내일은 구십 번 하십시오. 계속 이렇게 삼십 번씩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러다가 이제 사천오백 번 있죠. 사천오백 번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 날은 또 사천팔백 번 하라 그래. 화가 나갖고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주기도문을 뭐 이렇게 계속 삼십 번씩 더 올리면서 하라고 그런다고. 나 이제 가야지. 저놈은 어 무슨 말 같지도 않는 인간이 있다고 하면서 화를 내면서 이제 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경호원들이 한 번만 더 해보라고. 한 번만. 뭔가 있으니까 그러시겠죠. 한 번만 더 하라고.
그래갖고 사천팔백 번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거 이름을 거룩히 이걸 한 거예요. 그러다가 성령을 받은 거예요. 이 주기도문을 사천팔백 번. 그래서 그 모든 병이 고쳐진 거예요. 이 주기도문이 그만큼 이게, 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뭐 우리는 지금 매일 기도할 때 우리 육신의 기도만 많이 하거든요. 하나님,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돈 필요해요. 하나님, 내일 나 카드 막아야 돼요. 뭐 이런 어떤 육신적인 기도를 많이 해요. 그리고 기도를 할 줄 몰라서 어, 나 어떡하지? 기도할 줄 모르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이 주기도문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니까 이 기도만 잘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병마도 물러가고, 어, 그러니까 내가 기도 못해도 돼요. 이 주기도문 요거 그대로 읽으면 돼요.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는 근데 매일 이거를 그냥 하도, 저 같은 경우도 모태신앙이다 보니까 이 주기도문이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이렇게 그냥 일상적인 이게 진정한 이 뜻을 모르고 그냥, 그냥 하는 거죠. 예, 그런 것보다 정말 이, 어, 진정한 기도가 이 주기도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마무리를 짓게요. 이, 음, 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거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른, 부르는 거고, 이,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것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하는 거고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주시옵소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거든요. 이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어, 사 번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가 우리는 육, 육, 육신을 가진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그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 사하여 주시옵고, 이것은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음, 용서를 음, 죄를 용서받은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음, 믿으면은 어, 그거 용서해 주시잖아요. 그거를 우리도 그렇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죄를 짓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세요. 안전 보호해 주세요. 시험에 들지, 시험은 뭐냐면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세요. 호시탐탐 마귀들이 우리를, 우리를 이렇게 유혹하고 공격하고 해요. 그런 것들로부터 지켜주세요. 그게 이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거고, 대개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항상 순종하게 해주세요. 이런 것이 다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